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집권 이 기 행정부에 대해 미국인의 과반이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씨엔엔과 여론조사기관 에스에스알에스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오십이 퍼센트가 차기 행정부에 대해 긍정적인 기대를 보였으며 사십팔 퍼센트는 부정적인 견해를 나타냈습니다. 특히 경제 분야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신뢰를 보였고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도 육십이 퍼센트가 신뢰한다고 답했습니다. 이민 정책, 외교 정책 등에서도 절반 이상의 응답자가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씨엔엔은 미국 대중이 극단적으로 나뉘어 있으며 낙관적인 사람들은 경제 개선을 기대하는 반면 비관적인 사람들은 트럼프의 성격에 대한 우려를 언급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정권 인수 행보와 향후 국정운영 전망에서도 긍정적인 응답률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미국을 변화시킬 능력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사십팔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답했습니다.